안녕하세요. 리나 유튜브의 리나입니다. 오늘은 리나 유튜브 친구와 같이
유에이에스엠알.
유에이에스엠알과 님과 같이 그 유에이에스엠알 님의 집에 왔는데요. 오늘은 구독자님 한 명이 애칭을 정해달라는 말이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제 저희 유튜브의 구독자님의 애칭을 정했습니다. 바로 뭐냐면요, 리을이에요. 왜냐하면 제 생일이 겨울이거든요.
겨울의 뜻을 따서.
겨울의 뜻을 따서 그런 그런 구독자의 애칭을 정했습니다.
그러면 우리 일상 영상으로 다시 올게요. 그럼 우리 예상, 아니, 우리 안녕.
그럼 일상에서 봐요. 안녕!
저 유, 유리예요. 구독 좀 한 번만 해주세요.